안녕하세요. 행운의 사나이 차다빈입니다. 오늘도 내면의 잠재의식을 바꿀 수 있는 방법 중 한 가지인 감사의 확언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바로 진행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나는 자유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평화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면이 평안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 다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맡아서 하는 모든 일들은 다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공기를 마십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재물이 저절로 굴러들어오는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경제적으로도 자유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유하게 살다가 부유하게 죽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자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행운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델롬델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유쾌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자신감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매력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지혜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천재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현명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직감이 뛰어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목소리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기억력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변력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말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연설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잘 가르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발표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좋은 사람들만 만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주변엔 늘 좋은 사람들로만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인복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기쁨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좋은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긍정적인 생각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지구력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끈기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부모님들은 건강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부모님들은 안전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형제들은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형제들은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감사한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맛있는 음식을 잘 먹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먹을 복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좋은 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열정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맡아서 하는 모든 일들은 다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판단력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선택한 일은 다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판단하는 것은 다 좋은 판단으로 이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성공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기쁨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기쁜 소식을 듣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세상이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신께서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역사를 쓰려 하는 한 역사는 나에게 자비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재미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유쾌한 기분을 유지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 내면에 평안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영적으로도 육신적으로도 모든 게 다 평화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피로회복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푹 잠을 잘 잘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좋은 생각으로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풍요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풍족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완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저의 감사의 노트의 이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이 모든 내용들이 여러분들에게도 적용이 되어 같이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따로 하시는 이 저같이 확언을 하거나 이런 행위를 하거나 아니면은 영상을 찍거나 아니면은 제 영상을 보시거나 하시거나 했을 때 다른 사람의 영상이나 명상 영상 등 보셨을 때 중첩이 되셔서 더욱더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늘 행복하시고 늘 원하시는 모든 것을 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하시는 일도 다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영상을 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시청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알람과 구독하기, 그 다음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늘 행복하시고 행운이 함께 하시길 빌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